시리즈를 통해서 강팀의 조건은 다름 아닌 원팀이었음을 증명해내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정상을 향한 도전, 오늘 LG 트윈스가 한 발자국 더 나갑니다. 실연은 있을지언정 좌절하지 않습니다. LG 트윈스, 가야 할 곳은, 가고자 하는 것은 최고의 자리입니다. 오늘 승리를 거두면서 LG 트윈스는 정상에 한 걸음 더 다가섭니다.
생각보다 무뎠던 걸까? 포기한 걸까? 높다란 벽도 두렵지 않아. 커버린 건가? 버텨낸 건가? 생각보다 슬프지 않아. 더디게 기다란 날개 더 아름다워지겠지. 기다리는 것만큼은 누구보다 자신 있는 걸 알잖아.
들어올렸습니다.
이제 떠나볼까?
오른쪽으로 높게 뻗어갑니다. 오른쪽 뒤로 나옵니다.
저물어가는 날 지고 가는 밤 한 점이 돼볼까?
찬스를 지배합니다. 클러치 히터에게 최고의 표현. 4구째 밀었고 왼쪽 떨어집니다.
어디선가 날 부르는 걸까?
트윈스의 보물이 반짝입니다.
주저없이 날아가고 싶을 뿐이야.
높은 볼을 때렸고 내야를 통과합니다. 투수 임찬규 거리 좁히면서 마지막 아웃카운트.
숨막히는 저마다의 시간들을
자신의 카운트 왼쪽 번쩍입니다. 좌익수 뒤로 나옵니다. 담장을 무너뜨립니다.
모두 버리고 날아.
박동원, 강력한 신바람이 박동원으로부터 불어옵니다.
더 이상 난 피할 수 없나? 숨길 수 없나? 모든 걸 알고 싶지 않았어. 살아낸 밤과 사라질 밤도 더 이상 난 반기지 않아.
박해민의 시즌 98번째 도루 성공.
겨울의 삶의 희망도 꿈도 빛바래 가겠지. 우리의 마지막 밤은 그럼에도 오지 않을 걸 알잖아. 이제 떠나볼까?
초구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저물어가는 날 지고 가는 밤 한 점이 돼볼까?
이렇게 천성호가 이 경기를 끝냅니다.
어디선가 날 부르는 걸까?
들어올렸습니다.
주저없이 날아가고 싶을 뿐이야.
오른쪽 높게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쪽 사라집니다.
더는 시간이 없겠지.
그리고 기다렸던 그 이름이 타석을 향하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홍창기의 타구 센터 쪽 떨어뜨립니다.
이젠 떠나도 되겠지.
홍창기 복귀
5연승 그리고 한화를 반게임 차로 따라붙습니다. 7연승과 함께 6월 14일 이후 뺏겼던 단독 1위를 다시 탈환하는 LG 트윈스입니다.
12연속 위닝 시리즈.
LG 트윈스의 위대한 발걸음은 창원에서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압도적인 후반기 다시 확인되는 저력의 역전 본능, 불어오는 바람을 타고 그 누구보다 먼저 도달하는 고지, 승리를 위해 하나의 트윈스가 후반기 12번째 역전승과 함께 시즌 70승 선착이라는 선물을 만듭니다.
사는 법과 사라진 방법 더 이상 날 묶어둘 수 없게. 너는 끝끝내 답을 찾겠지. 나는 같은 길을 걷지 않을 뿐이야.
오늘 매직 넘버를 하나 더 줄입니다.
80승 선착 그리고 매직 넘버 10.
LG 트윈스 매직 넘버 문성주에 도달합니다.
LG 트윈스가 매직 넘버를 7로 줄이면서 LG 트윈스가 매직 넘버를 6까지 줄여냅니다.
하루 만에 매직 넘버 2개를 지우고.
정상에 한 걸음 더 다가섭니다.